첫 번째로 이거 선크림을 발라줄 겁니다. 이게 되게 촉촉해서 저 되게 건성인데 촉촉해서 좋더라고요. 그리고 뷰러로, 뷰러로 눈을 이렇게 속눈썹을 바짝 찝어줍니다. 클리오의 킬커버 메쉬 글로우 쿠션인데 일단 볼에 양쪽 찍고 이렇게 루나 컨실러고 저는 이걸로 가볍게 다크서클이랑 주근깨 정도를 좀 커버해주는 편이에요. 이런 식으로 잡티 이렇게 피부 표현은 끝났습니다. 이거는 오버던의 블러 파우더 팩트고요. 광이 좀 가려져야 될 부분을 릴리바이레드의 무드 키보드 라벤더 다이얼이라는 섀도우고 요 컬러 깔아줄게요. 그리고 왜냐면 너무 많이 하면은 머지의 더 퍼스트 펜 아이라이너 브라우니 컬러로 이런 식으로 눈꼬리에 맞춰서 아이라이너를 자연스럽게 빼줬어요. 이거 컬리그램의 올인원 애교살 메이크업 삼 번 진짜 컬러. 이렇게 애교살 한 번 더 그려줘요. 이렇게 이 반대쪽으로도 언더를 그림자지기 한 번 더 이렇게 쓸어줍니다. 다음은 눈썹을 그릴 건데 롬앤의 한올 플랫 브로우 클래식 그레이라는 제품이고 이런 식으로 세미 아치형으로 자연스럽게 그려줄게요. 이런 식으로 자연스럽게 세미 아치형 느낌으로 그려졌습니다. 이거는 에뛰드의 닥터 마스카라 픽서. 얘를 속눈썹을 잘 고정시켜줄게요. 그 다음은 마스카라를 해줄 건데 얘는 지베르니의 밀착 센서티브 마스카라 공이 블랙 브라운. 스키니한 마스카라로 자연스럽게 눈썹을, 속눈썹을 올려줄게요. 이런 식으로 세워서 저는 그리면 이게 가닥가닥 뭉치는 게 좀 더 제 취향이더라고요. <laughs> 이런 식으로 어떤가요? 가닥가닥 뭉칠 수 있도록 이렇게 속눈썹이 완성됐습니다. 다음은 페리페라 잉크 브이 쉐딩. 저는 이 가운데에 있는 컬러로 많이 해줍니다. 너무 과하면은 이상하니까 적당히. 그리고 콧볼도 이렇게 한번 쓸어줄게요. 이런 식으로 코 쉐딩을 한번 해줍니다. 이렇게 턱 쉐딩. 그리고 글린트의 바이바디 보브 하이라이터 밀키문을 사용해서 코에 한번 쉐딩을 해줄게요. 끝에도 그리고 이마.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하이라이터를 발라줬어요. 다음은 이거 이클립스의 핑크 피치 핏이라는 블러셔를 발라줄 거예요. 이렇게 살짝 자연스럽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자연스럽게 이런 식으로 발라줄게요. 마지막으로 입술을 발라줄 건데 이렇게 그리고 제가 메이크업 스킬이 많은 것도 아니고 그냥 평소에 하는 저의 데일리 메이크업 영상을 찍어봤는데요. 그러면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